맛이 어떤 것 같아?
음.
어, 최고야? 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햄버거입니다. 자, 햄버거는 무슨 뭐, 어, 편의점이나 아니면 뭐 롯데리아, 뭐 맥도날드에서만 판매할 거다라는 편견을 깨고, 자, 제과점에도 가시게 되면 이렇게 햄버거를 판매되는데, 저희 어머니께서 자, 뭐 과자 한 이천 원 정도의 가격에 구입을 하셨다고 그러는데, 어떤 햄버거인지, 어, 햄버거는 현대인의 영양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패스트푸드라고 그래서 햄버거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생각이나 그런 게 많긴 하고요. 어, 뭐 안 좋은 면도 없지 않긴 있긴 하지만, 어, 좀 뭐 여기서도 뭐 야채 같은 거 제대로 드시고 뭐 지방 성분만 뭐 그런 거 조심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, 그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어, 세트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감자튀김이나 그 다음에 콜라 그런 거 사시게 되면 거기에 있는 뭐 지방, 당류 그런 것 때문에 더 안 좋다고 돼 있죠. 자, 어이구, 뭐 이렇게 저기 진짜 그 고등학교 때 그 학교 매점에서 먹던 <laughs> 햄버거가 생각이 나는데, 자, 윤기 잘잘 흐르는 단팥 도너츠 같은, 자, 빵 들어가 있고요. 안쪽에 보시게 되면, 이야, 양배추 봐라. 자, 양배추 무진장 많고, 밑에 보시게 되면 슬라이스 햄 들어가 있고, 치즈도 들어가 있는 것 같네요. 자, 치즈 들어가 있고, 피클에다가 자, 패티까지 들어가 있고요. 자, 뭐 양 무진장 푸짐하게 들어있어서 과연 어떤 맛일지 궁금하네요. 자, 데우지 않은 상태인데 우선 한번 차갑게 먹어보고 못 먹겠으면 데워서 먹으면 되겠죠. 음, 차갑게 먹어도 괜찮고요. 야, 이거 양배추가 많이 들어있는데 식감도 괜찮네. 음. 살짝 그, 저 바로 뭐 패티가 좀 따뜻하고 뭐 그런 건 아쉽긴 하고 치즈가 별로 없긴 했지만 데워서 먹기보다는 그냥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간만에 그 저렴한 가격에 제대로 된 햄버거를 만드는, 먹어보는 듯한. 음. 이 정도 가격이면은 그냥 편의점 햄버거는 이런 야채를 따라올 게 안 되죠. 안 되고, 그리고 저번에 한번 궁금해서 그 햄버거가 과연 몸에 안 좋은가 찾아봤더니 좀 야채 좀 많이 보강하고 잘만 먹으면 햄버거도 좋은 음식이 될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물론 뭐 고기 튀기고 뭐 그런 건 있긴 하겠지만, 그 여기다가, 여기다가 그 설탕물, <laughs> 뭐 콜라 같은 거, 저도 지금 콜라를 해서 먹긴 하는데 요건 제로 콜라, 음, 해서 먹으니까 괜찮고, 감자튀김 같은 것도 맛있긴 하지만 조금 피하는 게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자, 하여튼 음. 간만에 저렴하면서 지대로 된 음, 햄버거 먹어보는 것 같은데, 물론 뭐 패티가 그 좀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니긴 하죠. 그러긴 한데 마음에 드는 게 그 양배추 야채의 그 느낌? 그것 때문에도 더 괜찮은 것 같고, 그 학교 맺으면서 옛날에 그 먹던 햄버거 그거 생각이 난다. 음. 자, 뭐 여러분들 기회 되시면 제과점에서 파는 햄버거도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고요. 오늘도 멋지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